차량 구매 때문에 고민인 분이 있는데 그 친구의 뭐 성향과 상황 그리고 이제 신용에 맞게 상담해 주실 수 있으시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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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요.
네, 그러면 이제 시청자분들한테도 뭔가 더 리얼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네, 좋아요.
네, 첫 차 사는 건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알아봐야 될지 저처럼 고민하시는 여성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.
남성분들은 워낙 차에 관심이 많고 지식도 많고 정보도 많으신데 여성분들은 더 힘들죠. 차는 우선 중고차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?
네, 첫 차이기도 하고 중고차가 더 부담스러운 것 같아가지고요.
차종은요?
우선 경차보다는 승용차 생각하고 있어요. 아반떼급 정도? 차종을 잘 몰라가지고 비슷한 차종 있으면 추천도 부탁드릴게요.
아반떼도 좋은 차량이죠. 보통 처음 타시는 고객님들은 아반떼나 K3 종류의 준중형 차를 많이 고민하세요. 처음부터 너무 큰 차를 사거나 SUV를 사게 되면 차폭감 같은 거를 잘 모르셔서 주차할 때도 힘들고 운전할 때도 많이 긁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다고 경차를 구매했을 때 사고 났을 때 큰 피해를 볼 수 있어 아반떼나 K3 같은 차량을 추천드리긴 하죠. 물론 차후 판매했을 때 차량의 가격 방어가 잘 되는 1등 공신이기도 하고요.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거겠죠?
차량 구매도 할부, 리스, 장기 렌트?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던데 어떤 게 저한테 맞을까요?
일단 할부 리스 개념부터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할부랑 리스의 다른 점은 일단 할부 같은 경우에는 개인 명의로 되는 거고 리스 같은 경우에는 회사 명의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가장 큰 차이점일 것 같고, 근로소득자인 경우에는 할부가, 개인 사업자인 경우에는 리스가 좀 더 유리할 수 있고요. 혹시 우리 막내 작가님은 사업자이신가요?
아니요, 근로소득자입니다.
사업자인 경우에는 비용 처리를 지출로 잡을 수 있기에 리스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, 개인이시고 근로자시라면 리스보다는 할부 종류인 1금융하고 2금융 안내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가끔 리스나 렌트 쪽으로 유도하시며 영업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아마도 급여 1년 중에 4개월 정도는 이자로 전부 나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
아, 진짜요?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 저한테 맞는 걸까요?
그냥 걸어다니는 건 어때요? <laughs> 장난이에요. 우선 할부를 이용하게 되면 대부분 안내를 해드리는 것은 캐피탈 할부 2금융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. 하지만 꼭 1금융 상품을 알아보는 것을 추천드려요. 왜냐하면 1금융, 2금융의 차이로 적게는 2%에서 많게는 10%까지도 금리 차이가 나기 때문이에요. 만약 근로소득자시고 4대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1금융 할부 조건에 부합하기에 신한마이카, 하나오토큐, KB매직카 등 1금융인 은행에서 나온 상품들로 진행 시 가장 이용이 가능하십니다. 만약에 1금융 할부 조건이 안 된다면 그때 2금융 진행을 추천드리는데 그때도 꼭 캐피탈 본사와 다이렉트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아, 그럼 저한테는 1금융 중고차 할부가 가장 맞겠네요?
막내 작가님한테는 1금융 상품의 조건이 되시기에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죠. 이렇듯 중고차 구매 방법으로 할부, 리스 중 어느 것들이 더 좋다라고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. 오늘 상담해드린 저희 막내 작가님처럼 현재 상황을 잘 살펴보고 그에 맞는 방법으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며 바람직한 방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제안을 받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이고요. 좋은 전문가인지 어떻게 찾냐고요? 맛집 같은 데 보면 왜 리뷰 있잖아요. 중고차 업체도 똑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포털 사이트나 SNS에 고객님들이 직접 남겨주신 리뷰들이 많아요. 그만큼 신뢰와 믿음이 가는 전문가를 만나서 진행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저 같은? 무엇보다 금리, 이게 정말 무시 못해요. 한 달에 5만 원, 10만 원 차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총 개월수의 총 금액을 생각하셔야 돼요. 금리 비교 꼭 해보시고요. 제가 신한마이카와 협업을 시작한 것도 가장 안정적인 금리를 만들어드리고 싶어서 시작한 이유기도 하고요. 오늘 우리 작가님과 이야기하다 보니까 리스나 렌트에 대한 이야기를 못했는데요. 이건 다음 영상에서 한번 좀 더 딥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구매 방법을 솔루션 해드리는 차파는걸 유은지였습니다.